내가 먼저 내 금고 안에 무엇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지 알아볼게. 이상하다. 왜 비어있지? 안 좋은 게 들어있다니? 어딨어? 아, 바퀴벌레. 내 위로 기어 올라와. 이것 좀 떼줘. 뭘 또 그래. 봐봐. 그렇게 무섭게 생기지도 않았잖아. 어떻게 보면 귀엽기도 해.
No, no.
Oh no! Oh no!
그런데 이걸로 뭘 해야 할지 알고 있지?
Ew, gross!
아니야, 안 할 거야. 봐봐, 얼마나 징그러워. 게다가 수염도 봐봐.
What?
네가 준비하는 동안 나의 금고를 열어볼게. 어, 운이 좋았네.
Hmm.
봐봐, 얼마나 큰 오레오가 들었는지. 멋져. 나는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? 와, 이렇게 예쁘고 특이한 마술봉이라니.
Hey!
이걸로 뭘 할 수 있을지 알아봐야겠어. 정말 재밌다. 이 마술봉 덕분에 난 너희들이 다 공중에 뜨게 만들 수 있어. 들어봐, 얼마나 정말 신나는 놀이기구 같지 않아? 아니, 하나도 안 멋있어. 다시는 그러지 마.
No.
넌 이 마술봉을 가지고 놀아. 나는 내 커다랗고 맛있는 오레오랑 놀 거야. 혹시 나도 한 입 주면 안 될까? 안 돼. 내가 다 먹을 거야. 맛있어서 미치겠어. 그렇단 말이지. 나한테 복수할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.
No.
만약 이 바퀴벌레가 네 오레오에 들어가면 넌 뭐라고 할까?
Hey! Oh no!
아무 말도 안 할 거야. 이 바퀴벌레 귀엽잖아. 그래? 괜찮아. 그래도 난 네 오레오를 가져갈 거야. 이렇게 가져간 내 입으로 날아오면? 야, 부끄럽지도 않아? 도둑놈. 이제 엠마가 저 바퀴벌레랑 노는 걸 볼 일만 남았네.
Come on!
너네는 웃기겠지만 난 아니야.
Oh no!
근데 아무래도 빨리 해치워야 되겠어. 잘했어. 난 네가 용감할 줄 알고 있었어. 안 돼. 이 바퀴벌레가 그냥 도망가게 놔둘 순 없어. 엠마, 넌 어쨌든 이걸 먹어야 돼. 참 고맙네, 사만다. 우, 너무 역겨워. 난 우리가 친구일 바랬다고.
Hey, you!
맞아. 지금 재미있는 생각이 났어. 만약 내 요술 지팡이가 뭐든 날아오르게 할 수 있다면 나에게로 맛있는 것들이 날아오게 할 수 있을 거야. 이 많은 다양한 단 것들을 봐. 난 아마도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일 거야. 어, 나도 마찬가지. 너 뭐 하는 거야? 너 내 막대기를 부러뜨렸어. 저기 저렇게 맛있는 게 많다면 내 생각엔 네가 초콜릿 하나씩 가져가도 아무 일 없을 거야. 나한테까지도 충분해. 한 주먹씩 집어도 모두에게 충분할걸? 맞아. 우리에게 충분해.
봐봐, 이번엔 내가 먼저 열게. 아무래도 뭔가 기분 좋은 게 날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. 맞아, 내가 좋아하는 콜라가 큰 병으로 있어. 아, 왜 이렇게 갑자기 그래? 놀랬잖아. 이런, 이제 내 콜라가 흔들렸어. 앨리스, 너희들에게 열어줄까? 그러지 마. 걱정 마, 난 다 괜찮아. 다행이야.
Oh no!
어, 안 돼. 내가 어떤 음식을 정말로 싫어하는지 어떻게 알았지? 나 레몬이 정말 싫어.
P U.
그리고 바로 레몬이 이 안에 들어있고. 난 정말 운이 없어.
Hmm. Wow.
정말로 운이 좋네. 궁금해. 내 거는 뭐가 들어있을까? 뭐든 마법적인 거면 좋겠어. 세상에, 이거 사탕 구름이야. 예전에 만화에서 본 적이 있어. 손 저리 치우지 못해. 이건 모두에게 하는 말이야. 한 입이라도 먹는 사람은 가만두지 않을 거야. 이건 나만 먹을 수 있는 거라고. 난 필요 없어. 나한테는 콜라가 있거든. 세상에, 저 많은 콜라가 다 들어가다니. 쟤는 얼마나 뚱뚱해진 거야? 왠지 속이 좀 안 좋아. 얘들아, 저리 비켜. 우, 역겨워. 냄새도 지독하고. 얘는 어디다 두고 온 거야? 아직 안 끝났어. 후속해 나간다. 이 트림 때문에 우리 다 날아가게 생겼어. 정말 너무해.
Come on!
말을 적게 하고 행동은 많이 하라고 했어.
Hmm.
엠마, 너는 왜 아직 안 먹어? 왜냐면 난 레몬을 정말 싫어하거든. 하긴 이걸로 뭘 해야 하지? 아이디어가 있어. 만약 내가 이걸로 맛있는 주스를 만들 수 있는데? 왜 난 이 신 것들 때문에 고민하나 몰라. 순진하긴 레몬 주스가 레몬보다 맛있을 것 같아. 너네들이 직접 봐봐. 그러니까 흘리는 거지.
Oh no!
P U.
이런, 아무래도 너희 말이 맞은 것 같아. 이 신맛은 입에 물고 있기도 힘들어. 너 도대체 무슨 짓이야? 그렇다고 우리한테 다 뿜으면 어떡해?
What?
이런 젠장, 눈에도 들어갔어. 근데 내 사탕들은 다 어디 갔지?
Uh.
구름아, 왜 나한테 사탕을 안 주는 거야? 만세! 이제 나한테 스키틀즈가 많이 생겼어. 모두에게 충분할 만큼 많아. 건들지 마, 이건 내 구름이야. 내가 왜 너희랑 나눠야 하는데? 아무래도 내가 저걸 그냥 치워야겠어. 아무것도 하지 마. 이건 원래 내 거였으니까 계속 내 거야. 근데 너희도 이미 먹어봤으면 정말 근사한 사탕이라는 거 동감하지? 이번엔 또 뭐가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? 내 생각에는 이번에도 뭔가 굉장한 게 나올 것 같아. 맞아, 봐봐. 이 맛있게 생긴 도너츠. 이건 그냥 먹기만 할 뿐 아니라 가지고 놀 수도 있겠어.
Wow.
이런, 난 아직 저걸 어떻게 잡는지 모르겠어. 도대체 금고들이 어디로 사라지는 거지? 하지만 지금은 상관없어. 난 지금 이 맛있는 도넛 생각뿐이니까. 너무 맛있다. 한 입만. 안 돼. 야, 나 너 때문에 손가락 물었잖아. 이제 손가락이 아파.
Hmm.
걱정 마. 난 이럴 때 대비해 항상 반창고를 가지고 다녀. 멋진데? 정말 고마워. 내 거엔 뭐가 들었을지 궁금하다.
Okay.
이런, 뭔가 역겨운 게 들었어. 이번에도 운이 없을 거야. 난 계란이 싫어. 특히 날계란은. 이걸로 뭘 하지? 뭐해?
Hmm.
내가 도와줄게.
Hey!
이런, 미안. 봐봐, 얼마나 맛있게 생긴 계란이냐? 자, 먹을 시간이야. 너네 정말 짜증나.
What?
그 귀여운 게 나왔어. 봐봐, 이제 이건 내 애완동물이야. 나도 저런 애완동물 있었으면 좋겠다.
Hmm.
뭐야, 왜 나는 계란뿐이야? 왜냐하면 작은 새는 착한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거니까. 그럼 내 금고에는 뭐가 들었지? 이게 무슨 폭탄 같은데.
What?
뭐? 폭탄? 우린 빨리 숨어야 돼. 도와주세요. 혹시 내가 이걸 해체할 수 있을지도 몰라. 니퍼가 있거든. 이런, 아무래도 내가 상황을 더 나쁘게 만든 것 같네. 엎드려.
What?
세상에, 이 많은 사탕을 봐봐.
Wow.
그 폭탄이 사탕 폭탄이었어. 대단한데? 이제 내 아기새한테 동생이 생겼어. 초콜릿 알 속에. 새 영화관에 왔어. 잠시만 멈춰주세요. 티켓을 보여주세요.
Hmm.
그래요, 물론이죠. 잭, 얼른 꺼내. 어, 티켓이요? 여기 있어요. 받으세요.
Please.
다 맞는 것 같군요. 들어가세요. 정말 감사합니다. 영화가 벌써 시작했어. 빨리 앉자. 내용이 정말 흥미진진한데? 대단해. 맞아. 그리고 팝콘도 너무 맛있고. 그래, 나도 마음에 들었어. 정말 멋진 영화야. 왜 이렇게 팝콘을 조금씩 먹고 있지? 한 번에 다 먹을 수 있잖아.
Hey!
자, 벌써 다 먹었다. 첼시, 넌 항상 서두르는구나. 잭, 넌 아직 팝콘이 많이 남았으니까 내가 좀 가져갈게. 무슨 짓이야? 손 저리 치워. 너 내 팝콘을 다 쏟았잖아. 여러분, 별일 없어요. 내 생각에는 여러분이 나가야 할 것 같네요. 어서 일어나세요. 내가 도와줄게요. 이 영화는 정말 멈출 수가 없는데. 저기요, 우리를 어디로 데리고 가는 거예요?
What?
Um.
여러분이 먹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서 challenge에 참가하길 권해드리려고요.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알 수가 없네. 음, 여기에 무슨 카드가 있어. 어디 한번 보자. 이런, 난 천천히 먹어야 돼. 나는 빨리, 난 빨리 먹는 게 좋아. 난 중간 속도 나쁘지 않아. 그런데 어떤 음식이 준비되어 있지? 짜장면 좋았어. 너무 맛있어 보여.
얼른 먹고 싶어서 참을 수가 없네. 내가 먼저 시작할게. 이건 또 뭐지? 아, 젓가락. 아마도 이걸 열어야 될 것 같아. 조심조심. 서두르지 말고. 굳이 서두를 필요 없잖아.
Okay.
왠지 오래 걸릴 것 같네. 그럼 일단 내가 시작할게. 이런 바보 같은 젓가락 아무리 해도 나눌 수가 없네. 이빨 부러질 뻔했어. 그래도 도움이 안 돼. 약해 빠지긴. 아니야, 할 수 있어. 너무 아파. 너 내 이마에 맞춘 거 알아? 어, 미안해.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. 이제 이 젓가락 한 개로 어떻게 먹지? 여기다 국수를 걸어볼까? 음, 별로 좋은 생각은 아니었던 것 같네. 이렇게 예쁘고 반듯한 젓가락이라니. 이러다가 메리도 곧 시작하겠어. 그리고 난 아직도 배고프다고. 못 참아. 난 지쳤어. 면들이 다 젓가락에 돌돌 말렸네. 왜 난 진작 이 생각을 못했지? 맛있어? 정말 맛있어. 내가 이제까지 먹어본 것들 중 최고야. 넌 어때, 메리? 이 젓가락이 나를 홀리고 있어. 방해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네. 그냥 내가 네 짜장면을 다 먹을게. 냅킨이 필요한데 이제 시작하면 되겠어. 네가 젓가락을 얼마나 잘 다루나 볼게. 너 왜 그걸 버렸어?
Hmm.
젓가락은 나한테 필요 없어. 대신에 포크와 칼을 쓸래. 이게 훨씬 더 편해. 시작한다. 이런 국수가 그냥 다 떨어지네. 포크와 칼은 여기서 전혀 도움이 안 돼. 뭔가 다른 방법을 생각해야겠어. 아, 생각났다. 그냥 그렇게 먹으면 되겠어. 아직까지는 괜찮은데? 음, 맛있다. 다 먹었어. 그릇이 다 비었어. 잘해서 축하해. 메리는 뭐라고 있지? 와, 국수. 예전부터 얼마나 먹고 싶었는데. 음, 드디어 내 입으로 들어왔어. 이건 정말 환상적이야. 우리 메리 것 좀 가져오자. 그래도 쟤는 못 알아차릴걸? 맛있다. 난 이 순간을 즐기고 싶어. 이상하다. 내 짜장면이 다 어디로 갔지? 너네들 혹시 못 봤어? 아, 아파. 그래도 싸지. 다음번엔 남의 음식에 손대지 마. 맞아, 그래야겠어. 새로운 라운드 좋았어. 이번엔 뭔지 볼까? 이번에도 천천히? 뭐 할 수 없네. 익숙해지진 않지만. 난 보통 속도로 먹는 거 나쁘지 않아. 나도 빨리 먹는 건 너무 좋아.
Come on!
얘들아, 봐봐. 피자야. 와, 피자에 치즈도 많고 대단해. 갑자기 식욕이 돋네.
나도 너무 좋아. 그만 떠들고 얼른 시작하자. 언제나처럼 내가 먼저 먹을게. 메리, 빨리. 이 조각부터 시작해야지. 왜냐하면 다른 것들보다 훨씬 눈에 띄니까. 와, 치즈가 너무 예쁘게 늘어난다. 첼시, 난 언제까지나 여기서 기다릴 수 없어. 내 생각에는 이 조각은 너무 작은 것 같아. 두 조각이면 딱 좋을 것 같아. 대단한 식성이야. 피자는 정말 맛있어. 이렇게 하나씩 먹을 필요가 있을까? 이걸 이렇게 한꺼번에 쌓으면 피자 샌드위치가 됐네. 멋져. 잭, 너 정말 빨리 먹는구나. 나도 배울 게 있겠어. 브라보. 난 더 빨리 먹을 수도 있었는데 좀 더 맛을 음미하고 싶어서.
Okay.
이제 네 차례야, 첼시. 어떻게 시작할까? 생각났어. 피자를 동그랗게 말 거야.
Cool.
멋져. 좋은 아이디어네. 이제 난 몇 초 만에 먹을 수 있어. 근데 뭐가 좀 이상하네. 피자가 입에 걸렸어. 걱정하지 마. 내가 도와줄게. 고마워. 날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. 네가 날 살렸네. 기쁨의 시간이 다가옵니다. 피자가 거의 내 입으로 들어왔어.
Oh, no.
어디 갔지? 이런, 아무래도 바닥에 떨어진 것 같아. 이제 못 먹어. 난 피자빵만 조금 남았어. 슬프다. 그래도 아무것도 없는 것보단 나아. 됐어. 다 먹었어. 넌 항상 옷이 없네, 메리.
Oh, no.
이게 뭐야? 선인장? 이건 찌르잖아.
Oh, no.
이걸 어떻게 먹으란 거야? 무서워. 혓바닥에 구멍 내기는 싫은데. 생긴 것도 너무 역겨워. 전혀 맛있을 것 같지도 않고. 그래도 난 도전할 준비가 됐어. 시작한다. 반대 안 할게. 행운을 빌어, 첼시. 일단 이 선인장이 얼마나 아프게 찌르는지 확인하고. 시간을 조금만 줘. 내가 해결할게. 왠지 오래 기다려야 할 것 같아. 시작해, 메리. 뭐 해볼게. 아, 내 혓바닥. 너무 아파. 첼시, 이걸 좀 봐봐. 이렇게 포기하진 않을 거야. 선인장 너 두고 보자.
Oh, no.
왠지 재밌을 것 같은데. 네 말이 맞아, 잭. 하지만 선인장이 먼저 시작했잖아. 그러니 좀 낫네. 너한테 그런 모습이 있는 줄 몰랐어, 메리. 무서워. 날 여기서 내보내줘. 넌 너무 감정적이야, 잭. 이런 세상에 너 굉장히 복수를 잘했는데. 얘들아, 너네들 왜 그렇게 시끄러워? 무슨 일이야? 신경 쓰지 마, 첼시. 아니면 너 절대로 이 일을 끝낼 수 없어. 이제 드디어 만났네. 너무 써. 너무 역겨워.
Gross!
무슨 맛일지 생각하는 것조차 싫다. 조만간 직접 맛보게 될 거야. 시작해, 잭. 먼저 첼시가 끝내고 나면 첼시 좀 서둘러.
Okay.
빨리빨리. 아무래도 다른 방법이 없는 것 같네. 내 손가락 아파. 아무래도 가시를 다 날려버린 것 같아. 다시 해볼게. 됐다. 멋져. 선인장이 깨끗해졌어. 이제 먹어볼 수 있겠네. 메리, 네 말이 맞았어. 이거 정말 맛이 없다. 역겨워. 얼른 뱉어버리고 혓바닥도 씻어내고 싶어. 무슨 말인지 너무 잘 알겠어. 나 선인장에 거의 다 닿았어. 드디어 만났구나. 오, 안 돼. 너무 아파. 오래 걸리긴 하지만 그래도 결국은 갖게 될 거야. 좋은 생각이 하나 있어. 이 가시들을 가위로 다 자르면 돼. 해볼게. 조금 이렇게 누르면 잘 되고 있어. 이런, 또 오래 걸리겠네. 쪽집게를 쓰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. 첼시, 내가 도와줄게. 면도기를 쓰는 건 어때? 그렇게 하는 게 가시를 빨리 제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야. 됐다. 고마워할 필요는 없어. 가시가 한 개만 남았네. 다 됐어. 이제 먹어볼 수 있겠어. 어서 첼시, 우린 널 믿어. 잭, 왜 이런 짓을 한 거야? 조금 도와주고 싶었을 뿐이야.